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시니어 건강차 시리즈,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보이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이차는 중국 운남성, 즉 윈난 지방에서 오랜 세월 동안 마셔온 발효차인데요. 중국 차 문화에서는 천하의 명차로 불리며 귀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중국 황실과 귀족들은 보이차를 보약처럼 마셨고 지금도 건강차의 대명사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몇 년 전부터 건강음료로 크게 주목받으면서 체지방 분해에 좋은 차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보이차가 어떤 차인지, 또 시니어 여러분들의 건강에는 어떤 도움이 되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보이차는 같은 찻잎에서 만들어지지만 일반 녹차나 홍차와는 제조 과정이 다릅니다. 보이차는 수확한 찻잎을 발효시키고 숙성시켜 완성하는데요. 발효와 숙성 기간에 따라 맛과 향이 달라지고 오래될수록 더 깊고 구수해집니다. 그래서 보이차는 와인처럼 숙성 기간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보이차의 핵심 성분은 갈산, 카테킨, 폴리페놀입니다. 갈산은 체내의 지방을 분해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카테킨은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산균과 효소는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장 건강을 돕습니다. 즉, 보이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발효 과정 덕분에 몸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게 살아있는 건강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이차는 체지방 관리와 다이어트에 탁월합니다. 보이차는 마시는 다이어트라고 불릴 만큼 체지방 감소 효과가 큽니다. 보이차에 들어있는 갈산은 지방세포에 직접 작용해 분해를 촉진하고 특히 뱃살 같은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과 일본에서는 식후 보이차를 꾸준히 마신 사람들이 체중이 줄고 혈액 속 지방 수치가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시니어분들 중 혈압이나 혈당 관리 때문에 체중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께 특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보이차는 혈관 건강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보이차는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줍니다. 따라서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 건강은 곧 전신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에 꾸준히 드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보이차는 소화 촉진과 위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보이차는 기름진 음식과 아주 잘 어울리는 차입니다. 기름진 고기나 튀김 요리를 드신 뒤 보이차를 마시면 속이 훨씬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산균과 효소들이 위장의 부담을 줄이고 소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고기 요리에 늘 보이차를 곁들이는 습관이 있답니다. 보이차는 해독작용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보이차는 몸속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술이나 기름진 음식으로 피로가 쌓였을 때 보이차를 마시면 속이 한결 가벼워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몸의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보이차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과유불급. 모든 몸에 좋은 차와 같이 하루에 2잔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속쓰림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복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이차의 탄닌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나 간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카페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홍차나 커피보다는 적지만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저녁 늦게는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약 복용 중일 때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보이차를 과다하게 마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필요하다면 담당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시니어분들이 일상 속에서 보이차를 어떻게 즐기면 좋을까요? 점심이나 저녁 식사 후 따뜻한 보이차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안합니다. 달콤한 과자나 음료 대신 보이차를 곁들이면 칼로리를 줄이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가벼운 운동을 하기 전후에 보이차를 마시면 지방 연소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겹살, 전, 튀김 같은 기름진 음식이 부담스러울 때는 반드시 보이차를 곁들이세요. 훨씬 속이 가벼워집니다. 오늘은 시니어 건강차 시리즈 세 번째 시간으로 보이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방 분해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고 혈관 건강을 지켜주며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피로와 독소를 풀어주는 보이차. 특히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라면 보이차 한 잔은 최고의 건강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적당히 그리고 꾸준히 마시는 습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 식사 후 보이차 한 잔으로 속을 편안히 하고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건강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